시작.
자, 마술을 보여줄 거예요. 누나가 누나가 형님 형님 일로 좀 와주세요.
싫어.
어, 누나.
야, 일로 오세요. 빨리.
자, 보세요. 누나가 형님한테 귓속말을 할 거예요.
아, 귓속말로?
네, 그러면 내가 그걸 알아.
응.
내가 뭐라고 했는지 나한테 안 들리게 해야 돼요.
알았어.
근데 그게 난 알아. 자, 누나 손가락에 이렇게 해봐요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누나 형님한테 형님한테 이제 어 형님한테 얘기를 할 거야.
간지러워. 응, 뭐라고 얘기를 해? 아니면 내가 얘기해?
잠깐만 잠깐만 천천히. 응.
아, 더러워. 야, 더러워. 씨.
그렇지, 공무원 되게 유명하니까.
내 손가락 지켜줘.
야, 이 바보 똥꼬야.
그거에 맞는 말을 했어. 내가 바보 똥꼬야라고.
예. <laughs> 에이.
아니, 그만 찍어. 이거 나.